안고 있지만 너도 힘겨워했지. 항상 나에게 웃으며 넌 다가왔지만 나에게 항상 넌 기대고 싶었음을
안녕하세요. 라오스 최근에 블로그 카페에 놀라운 글을 제가 읽었어요. 그 블로그 카페 글을 제가 뭐 캡처해서 띄우진 않겠습니다. 라오스 당국이 외국 남성과 라오스 현지 여성과의 그 결혼을 상당히 까다롭게 허가하거든요. 그래서 직접 혼인신고를 여기 와서 살면서 하더라도 거의 서류 분량이 뭐 거의 책보다 좀 얇은 정도의 갖가지 서류가 필요하고요. 비용도 꽤 많이 이곳저곳에 봉사료를 드리고 해야 돼요. 그래서 직접 했던 우리 그 라오스 같은 저하고 친한 유튜버님 같은 경우에 오천 불 정도 들었는데 그것도 뭐 싸게 한 거래요. 업체 통하면 그보다 훨씬 더 들고 하는데, 아니 최근에 어떻게 인터넷 그 블로그 카페에서 남녀 간에 서로 얼굴도 실대면도 안 하고 비대면으로 그 언어 소통도 안 되는데 어떻게 혼인신고를 하고 뭐 들어오고 나가는 거를 생각하는지, 교민사회가 어려워지니까 그런 쪽으로 허가난 결혼업체도 아니고, 사실은 뭐 정식으로 허가났다고 찾기도 힘들어요, 업체들도. 근데 여기 정말 정상적으로 영업하는 곳은요, 한국인 사장님이 한국인 결혼 그 희망 지원 대상자 남자분들 신랑님들한테 적절한 금액 받아가지고 그 라오스 여성들을 정말 기숙사에서 기숙시키면서 한국어 공부 가리켜서 대사관에 시험 봐서 혼인신고까지 다 맞춰서 하는 그런 합법적인 일하는 분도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 분들도 가만히 계시고, 요즘 코로나로 다 비대면이기 때문에 교육도 못하고 또 라오스 여성들도 모이질 못하는데, 어떻게 감히 네이 그 인터넷 네이버 카페 같은 데서 그런 혼인신고를 해주는 게 탄생이 됐는지 전 이해가 안 가서 깜짝 놀라서, 그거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돈만 많이 들고요. 나중에 결과 답도 없어요. 시간 언제 걸릴지도 모르고요. 그리고 오가는데 돈 무진장 뜯기고 쓰고, 어, 왜 그런 선택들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사실 라오스는요, 태국은 안 그래요. 태국은 민주주의 국가. 라오스는 외국 남성이 이곳에 와가지고 결혼 안 하고, 결혼 안 하고 그냥 살금살금 동거생활 하잖아요. 그러면 라오스는 그 라이반이라는 북한의 그 오 담당제처럼 라이반이 동장 일도 하지만 파출소장 일도 하고 그 동네에, 그러니까 마을의 촌을 치안도 유지하고 위생도 관리하고 규범도 어떤 제약적인 사항도 다 라이반이 해요. 또 라이반한테 서류를 받아야 또 락다운 걸리면 다른 동네로 또 갈 수도 있고 이동할 수도 있고, 그 라이반들이 그런 걸 전부 포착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라오스에 와서 오래 사는 우리 교민분들 중에서 혼인신고 안 하고 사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근데 여기 몇 년씩 사시는 분들은 내공이 있잖아요. 내공. 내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단속기간이 일 년에 서너 번 분기마다 한 번씩 오면요, 부인은 촌으로 보내고 본인이 혼자 있고 부인 짐을 치우고 아니면 자기 짐을 치우고 자기가 당분간 나가서 호텔에 생활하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라오스를 쉽게 생각하고 와서 그냥 아무 아가씨나 덜렁 만나가지고 한국에 돈 좀 있고 나이 좀 드신 남성분들이 아니 뭐 이렇게 살면 편한 거지. 그게 사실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국제결혼이 또 말도 안 통하는, 소통도 안 되고 한데 여자 만나서 같이 산다는 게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해외 내공을 좀 몇 년 쌓은 다음에 그것도 가능해. 이제 그때서부터 일, 이 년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만나면 되는 건데, 너무 급하게 서둘러려고 하다 보니 어디 블로그 카페에 꼬임에 빠져가지고 돈을 보내고 얼굴도 안 보고 혼인신고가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진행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뭐 그 카페에 가입해가지고 거기다 대고 쓴소리하고 뭐 약소리하고 뭐 질르는 말하고 이러고 싶진 않아요. 많은 분들이 보고 아, 이거 지금 방법이 잘못된 거구나, 그리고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다급한 목소리가 돼서 또 그것을 전달을 하는 겁니다. 얼굴도 안 보고 혼인신고하고 뭐 라오스 여성과 결혼할 수 있다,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사실 아닙니다.
제가 찍은 그 전에 영상들 보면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요번에 그 아주 정말 디테일하고 정확한 팩트 방송이 하나 라오스 유튜버님이 하나 냈잖아요. 육십 대 잘 사는 지금 중년분과 나이 드신 분과 이십 대 정식 부부로 사시는 그 깨끗하고 깔끔하고 진실적인 이야기, 그런 영상 보고 참고하시란 말이에요. 저도 어제 오늘 뭐 여러 가지 컨디션이 좀 그래가지고요, 방송 처음으로 오전 오후 방송을 쉬고 재충전 받아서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비엔티엔 시내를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아하시더라고요. 맨날 제 얼굴만 보고, 요즘 뭐 락다운이라서 어디 가서 카메라 들이대기도 나쁜데, 그러다 보면 제 음성과 제 목소리만, 제 얼굴만 나오게 되니까 이렇게 그 전에 보셨던 비엔티엔 거리, 아 지금 빨리 해외여행 가고 싶은데, 아 여기 가고 싶다. 그래서 오늘 드라이빙 컷으로 영상을 담아 봅니다. 제가 얘기한 거 잘 아셨죠? 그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좀 이따가 차에서 내려서 잠깐 또 한 컷 찍고 계속 이어갈게요. 잠시만요. 기다리세요. 네, 라오스 우리 서민분들이 지금 한참 뒤에 보세요. 뒤에 저녁 장사 준비들 하고 계세요. 저도 잠깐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해요. 그래서 여기 한국에 우리 계신 나이 드신 특히 우리 남성 선배님들 계시면 절대로 그런데 속으면 안 됩니다. 직접 오셔서 도전하, 도전하셔야 되는 거예요. 괜히 그런데 간편하게 간소화해서 빨리 처리된다고 덜컥 미끼 물었다가는 큰일 납니다. 아셨죠? 아, 짐벌을 안 갖고 나왔어요. 짐벌이 있었어야 좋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이거.
아, 짐벌이 있었어야 저걸 확 당겨서 말도 좀 태워드리고 보여드릴 수 있는데. 아, 말 타는 거 보이죠? 예, 승마장이에요, 승마장. 얼른 코로나 뭐 우리와 같이 어차피 생활해야 되는 바이러스니까 면역 백신 다 맞으시고 치료제 다 맞으시고 빨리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일도 좀 하고 싶고 돈도 벌고 싶고. 저 모래길을 이렇게 걸어가는데 사실 이 황토 모래길이요, 그렇게 건강에 좋대요. 피부병 없고 콘크리트보다는. 아, 천천히 가야 돼요. 천천히. 짐벌이 없기 때문에 화면이. 아, 목초지, 목초지. 여기 말들이 저녁 때 여기 나와서 풀 뜯고 그래요. 말 풀 뜯을 때 옆에 가서 말한테 말 걸면 말이 대답을 해요. 말 풀, 풀 뜯어먹는 소리로 대답을 합니다. 썰렁했나요? 강 건너 태국이에요. 꼭 임진강에서 북한 들여다보는 것 같고요. 하남시 미사리에서 남양주 덕소 쪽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요 강 하나 사이로 이 나라가 틀리다는 게 재미있죠. 아까 그 비대면 혼인신고권 얘기는 이제 제가 뭐 더 이상 안 할게요. 오늘은 말 타는 거 보고요. 아, 좋다. 보기만 해도 좋네요. 저도. 애기 엄마가 애기를 데리고 나왔네요. 자, 열심히 저녁을 장사를 준비하는 라오스 국민들 모습. 좀 전에 지나간 여성 봤죠? 모터사이클.
저녁에 하루를 여는 사람들 모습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